무용수의 발은 천상을 향해 도약하기 위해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천샘 안무가는 천상을 향하는 무용수의 발끝이 종국에는 지상에 닿고야 만다는 것을 가장 잘 아는 창작자입니다. 세월호 참사를 모티브로 한 이천십오 년작 슬픔 속으로, 혐오 폭력을 통해 시대를 감각해낸 이천십육 년작 지표동물, 미투운동을 통과하며 여성들이 다시 쓰기 시작한 현재를 조명한 이천이십 년작 전사의 땅 등은 모두 무용이, 나아가 예술이 현실과 어디서 어떻게 조우해야 하는지 질문한 작품들입니다. 오늘의 날씨는 천샘 안무가가 이천십구 년부터 세상의 배경이라는 타이틀로 진행하고 있는 리서치 공연 삼 부작의 이 부에 해당하는 작품인데요. 이 리서치 공연은 한국 사회는 물론 전 세계, 전 지구적으로 그동안 세상의 배경으로만 여겨져 온 여성, 동물, 지구를 키워드로 그들에 관한 움직임 보고서를 만들고자 하는 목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지구에서 출발한 오늘의 날씨는 이천이십일 년 입추부터 이천이십이 년 입추까지 일 년간 절기를 관찰하며 이를 영상과 춤, 글로 남긴 기록을 바탕으로 한 전시 공연입니다. 천샘, 다니엘 아이폰, 최김지정, 김아람 무용수는 공연으로, 늘, 자청, 권희운정, 구구 작가는 전시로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공연은 크게 사 부로 나뉘었습니다. 입추에서 상강까지 여섯 절기, 입추, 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을 따라가며 가을에서 시작된 공연은 곧 입동에서 대한까지의 여섯 절기, 입동, 소설, 대설, 동지, 소한, 대한을 묶은 겨울로 이어집니다. 다시 입춘에서 곡우까지의 여섯 절기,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청명, 곡우를 보내며 봄이 지나가면 입하에서 대서까지의 여섯 절기, 입하, 소만, 망종, 하지, 소서, 대서를 거쳐 여름이 끝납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매우 느리게 흐르는 것 같지만 막상 지나고 보면 너무 순식간이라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나지 않을 정도입니다.
절기의 의미를 되짚으며 일상을 고요하게 관찰하는 것 같던 공연은 계절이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무렵이 되자 진짜 속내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여름에 기승을 부리며 사람을 괴롭히던 모기는 입동에도 사라지지 않고 쌀쌀해진 날씨에 정직하게 반응하는 신체는 비염 등 계절성 알레르기로 몸살을 앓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보거나 느끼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직접 겪어내는 것입니다. 전작 전사의 땅에서도 애니메이션 들장미 소녀의 주제가를 차용해 유머 코드로 사용했던 천샘 안무가는 이 공연에서는 알레르기 질환제 지르텍의 씨엠송을 삽입해 객석에 웃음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씨엠송에 맞춰 알레르기 비염으로 괴로워하는 김아람 무용수의 몸짓은 매우 친근하고 익살스럽게 다가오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신체를 가진 인간의 무력함을 재확인시켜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의 초입을 알리는 입동에도 모기가 죽지 않고 활개치고 다닐 수 있는 날씨를 초래한 것은 누구입니까? 그 날씨 앞에서 속수무책이 되어 변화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것은 또 누구입니까? 이러한 날씨의 변화는 대체 인간을 어디로 데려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들이요. 달력에 표시된 절기를 따라가는 듯 하던 공연이 마침내 도달하는 지점은 죽음입니다. 천샘과 다니엘 두 무용수는 가족을 잃은 공통된 계절의 기억을 나눕니다. 그들은 각각 언니와 어머니를 잃었던 겨울을 이야기하지만 그 상실을 경험한 겨울의 날씨는 그때와는 다릅니다. 살을 에이던 상실의 추위는 기억 속에만 남아있을 뿐 더 이상 피부로는 느낄 수 없습니다. 매년 그날은 돌아오지만 그날의 추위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추위는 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천샘과 다니엘의 상실 뒤로 몇 개의 상실이 더 겹쳐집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초래한 무수한 죽음들의 숫자를 더 얹을 뿐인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너무도 평범하고 일상적인 상실입니다. 그 상실이 김아람 무용수의 몸에도 새겨집니다. 따뜻하고 습한 공기, 흐린 하늘, 가의 강한 모래바람. 할머니를 잃은 그날 김아람 무용수의 몸에 남은 상실의 기억들, 시간이 지난 뒤에도 그대로 남아있을까요? 그리고 김아람과 최김지정 두 무용수가 나눈 상실의 몸짓들은 시간이 지난 뒤에도 그때의 기억들을 다시 불러올 수 있을까요?
일 년의 절기를 한 바퀴 돌고 나면 공연은 어느덧 다시 입추로 돌아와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절기는 예전의 그 절기가 아닙니다. 돌아오되 돌아오지 않는 그 어떤 것 사이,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인지, 연약하기 짝이 없는 우리의 신체는 이 돌아오지 않음을 무엇으로 기억할 수 있을지 천샘 안무가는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